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SK케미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SK케미칼 최근에 제가 영상을 정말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이제 최근에 영상들에서는 이제 SK바이오와 괴리율이 좀 너무 벌어진 상황에서 좀 어느 정도 그 괴리율을 축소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이제 이후에 <clears throat> 이제 요때죠. 이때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헤지펀드 쪽에서 주주 제안서를 발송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뭐 단기적으로 한 20%가 넘는 그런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상승폭을 좀 일부 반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하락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추세상으로 봤을 때 좀 어느 정도 지금 상방으로의 좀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 사실은 뭐 크게 우려하실 구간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뭐 예로 이제 지난 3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 전부터 주가가 이렇게 내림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결국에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 이후에는 주가가 다시금 좀 바닥을 잡아주면서 이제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서 횡보 추세로 그 흐름이 달라졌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금 좀 상승 추세로의 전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제 무엇보다 SK바이오사이언스와 관련된 이야기가 앞으로도 좀 꾸준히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는 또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 소식도 함께 좀 보면서 추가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잡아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 시청하신 시청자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기사 내용 확인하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오늘 나온 기사이고요. 자, 보시면은 싱가포르 헤지펀드 SK케미칼 물적 분할 저지 위해서 소액 주주와 맞손이라는 기사가 오늘 나와 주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렇게 긴 것 같진 않으니까. 자, 싱가포르 헤지펀드 메트리카 파트너스가 SK케미칼 소액 주주들과 손을 잡는다. 자, 막대한 유보금을 주주들에게 환원하지 않고 쪼개기식 상장으로 주주 가치를 훼손시켰다는 게 투자자들의 입장이다. 이에 메트리카 파트너스는 소액 주주들과 함께 이제 힘을 합쳐서 물적 분할 저지와 배당 확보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 자, 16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메트리카 파트너스는 최근 SK케미칼 주주들의 이메일 제안에 회신을 했다. 자, SK케미칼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모든 주주들과 함께 노력을 하겠다라는 게 주요 내용이다. 자, 메트리카는 주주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임시 주주총회가 열리면 투표에 최대한 많은 주주들이 필요할 테니 캠페인에 대해 입소문을 내달라면서, 우리는 앞으로 몇 주 동안 회사의 행동과 발표를 면밀히 관찰하겠다라고 알렸다. 자, 그러니까 몇 주라는 또 일정이 <laughs> 새로 나와 주었네요. 자, 현재 5% 미만의 지분을 보유한 메트리카는 SK케미칼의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캠페인을 이어가겠다라는 뜻을 거듭 강조를 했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메트리카는 앞서 8일 주주 제안서를 통해서 SK케미칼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 68.43%를 굳이 유지할 필요가 없다면서 이제 지분의 18.3%를 매각할 것을 제안한다라고 밝혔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50%만 지분을 남겨둬라 이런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각한 금액으로 특별 배당을 실시해 주주 가치를 제고해 달라는 의견도 곁들였다. 자, 메트리카의 주주 제안서를 받은 SK케미칼은 지난 13일 전력과 스팀 등 유틸리티 공급 사업 부문을 떼어내서 신설회사를 설립하는 회사 분할을 결정을 했다라고 공시를 했다. 자, 이에 다음날 SK케미칼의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10.17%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메트리카에서 요청을 했는데 그걸 완전히 무시를 해버린 거죠. 자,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에 이어 연달아 물적 분할 이슈가 터지자 SK케미칼 주주들은 의결권을 모아서 임시주주총회를 열 계획이다. 자, 메트리카의 주주 제안서를 받자마자 회사 쪼개기를 발표한 건 주주 가치를 짓밟는 행위라는 지적이다라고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A라는 투자자분이 뭐 회사는 현재 9천억 원에 달하는 유보금을 가지고 있는데 주주들에게 환원하지 않고 계속 쪼개기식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고, 상장 이후 주가가 5배나 뛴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매각해 주주들에게 돌려주라는 메트리카의 제안은 타당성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 SK케미칼은 쪼개기 상장에 따른 소액 주주들의 피해를 반드시 배상을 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뭐 이렇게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뭐 지금 SK케미칼 그 주주들이 상당히 좀 뿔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사 내용에서 확인을 하셨듯이 지난 8일 주주 제안서를 메트리카가 보냈는데 이제 13일 날 SK케미칼이 완전히 무시를 하면서 또 다른 회사를 분할한다라는 이런 공시를 냈고, 이제 관련해서 메트리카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도 뭐 쉽게 포기는 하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뭐 몇 주 동안 계속 이어가겠다 이런 내용이 나와 주었는데, 이제 향후에는 메트리카를 중심으로 해서 좀 소액 주주들이 모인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또 회사는 좀 이 같은 민심을 잡기 위한 행동을 시행할 가능성도 굉장히 좀 높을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대표적으로 최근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플랫폼 규제 사태를 겪으면서 주가가 좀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지금 현재 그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 같은 경우에는 뭐 세무조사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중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할 그런 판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주주 달래기에 좀 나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주들을 달래기 위한 행동들에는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자사주 매입도 뭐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 뭐 그리고 배당도 좀 더 높인다, 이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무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도 일단 뭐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이제 보시면 이러한 것들은 일단 주가에는 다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주주들에게는 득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메트리카의 이러한 행동들에 대해서는 SK케미칼의 주가에 있어서는 득이 됐으면 득이 됐지 뭐 실이 될 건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몇 주간이라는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은 추석이 지나고 나서도 이러한 이슈들은 당분간 계속 부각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이제 회사 측에서 아무런 보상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가 있죠. 지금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의 대주주가 현재 SK케미칼이라는 건데요. 현재 시장에서 좀 왜곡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SK바이오의 지분 가치, 그러니까 SK케미칼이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약 14조 5천억에 해당을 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물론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가 향후에 하락세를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지분 가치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현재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뭐 코로나 백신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은 프리미엄이 빠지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뭐 주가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조정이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뭐 저점도 지켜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요건 역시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추세가 진행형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두 회사 간의 괴리율이 좀 줄어드는 모습은 얼마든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SK케미칼에 투자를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대로 진득히 보유를 하시면은 더 좋은 가격권에 매도들 해나갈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현재 SK케미칼이 가지고 있는 바이오의 지분 가치가 약 14조 원을 넘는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SK케미칼의 시가총액이 약 3조 7천억 정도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주가가 4배 정도 오르겠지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일단 요건 조금 잘못된 생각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지분 가치가 저렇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매도를 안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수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홀딩스들도 대부분 좀 디스카운트를 받는 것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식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홀딩스들이 좀 더 이렇게 저평가 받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그런 현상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자회사들을 이렇게 상장을 안 시키거든요. 물적 분할이라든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좀 많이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아무튼 관련해서 뭐 14조 원까지 좀 기대를 하면은 이제 반대로 <laughs> 실망을 할 수도 있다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괴리를 완전히 축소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축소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챙겨야지 좀 막연하게 정말 장기간 홀딩을 하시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차트를 보면서 좀 추가적인 대응 관점에 대해서 좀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선을 좀 몇 개 그어서 좀 대응 지점을 잡아드려보자면은 뭐 이렇게 의미 있는 선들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나름 상방으로 좀 의미 있는 선이라고 잡아봤는데, 일단은 상방으로의 1차 목표가는 제가 직전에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약 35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격권은 이제 지난 1월 달에 주요 지지라인이기도 했고, 그리고 더 이전으로 가서 이제 지난해 7월 달에 고점이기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중첩이 되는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대가 상당히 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라인에서는 한번 저항이 나올 수 있어요. 관련해서 이제 요 라인에 주가가 도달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부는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주가가 요 라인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추가적으로 홀딩 관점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요런 라인들까지 노려볼 수 있겠죠. 신고가 라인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요 위에 안착을 한다면은 그때는 또 대응 방법이 좀 달라져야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걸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요건 이제 또 심리적인 지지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어느 정도 약수익이라도 좀 보전을 하기 위한 그런 가격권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가 이걸 돌파하고 나서 다시 좀 이렇게 내려온다면 요런 라인에서는 뭐 다시 추가 매수를 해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약수익을 챙기는 전략도 취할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때도 일부 매도하시면서, 그러면 이제 요 가격권으로 돌파를 하면은 요런 라인들은 또 이후엔 지지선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좀 대응 전략은 달라져야 할 수 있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의 흐름을 보자라고 한다면은, 자, 일단은 요날 지난 8월 10일이 이제 거래량이 정말 많이 터져주면서 윗꼬리 장대 양봉이 나와준 날이었는데, 사실 이제 요날이 어느 정도 상승을 알리는 신호탄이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후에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주가는 자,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1차 상승을 나타낸 이후에 약 75%가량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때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던 게 요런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쭉 가져가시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뭐 지켜줬죠. 지켜준 다음에 이제 2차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번 2차 상승에서 전 고점을 돌파를 해줬다는 게 일단 좀 의미가 굉장히 좀 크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전의 저점에서 또 이어가지고 보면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약 50%가량 눌림이 발생한 상황이죠. 그래서 뭐 1차 상승이 약 70%가량 이렇게 돌리는 흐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2차 상승 같은 경우에도 뭐 70%가량 돌리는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약 21선 부분하고 좀 맞물리는 가격권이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이 가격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또 지지 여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현재 추세가 진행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방으로의 요러한 채널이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 이제 요런 라인들, 앞에 말씀드린 요런 라인까지는 얼마든지 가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관련해서 지금 현재 SK케미칼 뭐 재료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고, 주가 역시 단기적인 관점도 좋고, 그리고 상단으로도 명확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가격권들이 이렇게 설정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 같은 경우에는 진득하게 buy and holding 관점 유지라는 거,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SK케미칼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해서 좀 일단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이제 SK케미칼 영상은 이후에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투자 어렵다라고 저희 주식대가로 도움 요청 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계좌를 보면은 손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저희 주식대가 어려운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꾸준하게 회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보시면 왼쪽에 요게 저희 주식대가 VIP 메신저 캡처본이고요. 요거는 이제 참여하신 VIP 회원님들 실제 인증샷인데, 뭐 보시면 150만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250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수익들 가져가셨죠. 뭐 인스코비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보시면 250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뭐 85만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다양하게 벌어가셨고, 이제 NS쇼핑 같은 경우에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이제 요건 좀 시간이 걸렸어요. 이때 매수해가지고 <laughs> 요때 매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비코전자 뭐 310만원 정도 벌어가셨고 뭐 120만원 벌어가셨고 이렇게 정말 많은 종목들의 수익 청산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요거는 단기 종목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기 외적으로도 저희 주식대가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는 정말 수익을 더 많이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뭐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보셨겠지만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 저희 주식대가에서 요 기간 동안 함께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에게 추천을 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관련해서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 평단가가 약 17,000원부터 25,000원 사이였는데 이후에 주가가 61,500원까지 올라갔고 저희 주식대가 이제 이날 다 매도했거든요. 관련해서 저희 주식대가 참여하신 회원님들 인증샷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뭐 166% 수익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 138% 1430 벌어가신 분도 계시죠. 2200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1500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1430, 2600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1억 2천 벌어가신 분도 계시죠. 자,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 저희 주식대와 함께 하시면서 몇백도 벌어가시고 몇천도 벌어가시고 몇억까지도 벌어가시는데, 그런데 저희 주식대가 현재 서비스 이용 요금이 너무 저렴합니다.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이용 요금이 현재 2 플러스 3에 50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다른 곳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저렴한 금액이에요. 지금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뭐 1년에 500만 원, 600만 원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저희는 애시당초 이렇게 긴 기간으로 서비스를 파지도 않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간에 회원님도 수익이 나셔야지 계속 연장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한 금액 그리고 저렴한 개월수로 도와드리는데, 기존에 2개월 50만 원에서 저희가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이용하시면 3개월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제휴증권사 이용하시는데 추가로 돈 더 드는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제휴증권사 이용하시는데 뭐 돈 내고 증권사 계좌 개설을 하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총 5달 동안 이용을 하시는 건데 한 달에 10만 원 꼴입니다. 한 달에 10만 원 꼴. 그리고 이제 하루 요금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3,300원.
뭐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되고요. 뭐 택시비 기본요금 금액도 안 되고 햄버거 하나 가격도 안 되는데 너무 저렴한 그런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이어트 한번 한다 생각하시고, 뭐 택시 타고 버스 한번 탄다 생각하시고, 뭐 커피 드실 거 더 건강하게 물 한 잔 드신다 생각하시면은 얼마든지 저희 주식대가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무엇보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좀 손실 보시는 유형의 투자를 보니까 본인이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투자 전략이나 이런 게 아예 없어요. 그냥 막 오르는 종목들 따라가가지고 손해 이렇게 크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우량주라고 사가지고 또 손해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 분들 대부분이신데, 주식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유리한 가격권 선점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유리한 가격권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느 정도 이런 종목들에 있어서 재료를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하고, 그렇게 하셔야지만 좀 이렇게 주식을 하시면서 수익을 더 크게 낼 수 있는 거고, 보통 주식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해 보시는 분들 이렇게 50만 원 보시는 분도 계시고 90만 원 이렇게 하루에도 손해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뭐 앞서 보여드렸듯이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뭐 이렇게 2,800도 벌어 가시고 이렇게 정말 많이들 수익을 가져오고 계시니까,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하루라도 좀 빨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희 주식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들 챙겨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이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루라도 빨리 오셔가지고 제대로 된 종목 받으시고 이렇게 수익들 내보시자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유바이오로직스 지금 차트를 켜놨는데 유바도 지금 차트가 나쁘진 않네요. <laughs> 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돌려주는 움직임이 현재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뭐 지금 매수를 하시라는 건 아니고 이런 종목들도 타점 잘 잡으면 얼마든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는 많다 정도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무튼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다만 너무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줄 때 좀 챙기는 전략은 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후에도 대응 영상은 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이렇게 혼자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